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아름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아름이입니다. 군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다시 만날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떤 기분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목연이 임신 준비가 십이월 초쯤이라 했는데 어, 몸 상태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고요. 그래서 정확한 시기를 전해줄 수 없어서 어, 걱정이 된다고 하셨는데 염려하지 않아도 아름이가 잘 찾아와 줄 수 있는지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혹시 남자로 오는 이유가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아름이한테는 누나보다는 언니로 어, 계속 하고 싶은데 여자아이로 와줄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목연이 연두에게 잘 찾아와 주길 기도할 것이다 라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남겨주셨어요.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모습은 바라만 보아도 너무나 기분 좋고 행복한 그리고 즐거운 마음이 정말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그런 밝은 모습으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보기 좋았어요. 어서와 아름아 하고 음, 반가움과 감사한 마음의 안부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 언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아름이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언니가 궁금해하시네 라고 물었습니다. 처음에 전해드렸던 그 밝은 미소, 행복한 마음, 어, 그런 것들이 다시 한번 네, 전해지고 저, 저도 마찬가지로 어, 당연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계속해서 발을 바꿔가고 있었어요. 발을 바꿔가면서 총총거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나는 변함없이 오래도록 서 있는 산과 같아요. 계절의 변화로 색이 바뀔 수도 날씨가 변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여전히 그 자리에 굳건히 있어요.
높은 산을 바라보았을 때 느낌이 떠오르나요? 그때의 느낌 그대로 난 그와 같이 있어요 라고 합니다. 산을 바라볼 때의 느낌, 산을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보이는 계곡 또는 낙엽 밟는 소리 또는 땅의 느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굳건히 그 자리에 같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언니랑 다시 만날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떤 기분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또 발을 총총거리고 있었어요. 짧은 발바꿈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마치 그 백 미터 달리기 할 때 몸풀 때 제자리에서 막 이렇게 딱 뛰는 것처럼요. 그렇게 비슷하게 있었어요. 그러면서 나의 모든 즐거움을 보여줄게요 라고 하면서 행복한 표정으로 뛰어다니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매우, 네, 매우 기뻐하고 있었어요. 모견이 연두가 임신 가능한 시기가 다음 달 십이월 초라고 하는데 어, 몸 상태에 따라서는 그 시기가 바뀔 수도 있어. 언니가 염려하지 않아도 아름이가 잘 찾아와 줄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전해야 할 말 같아요. 나는 괜찮은데 언니만 걱정하는 것 같아요. 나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언니가 걱정하는 것을 바라볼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지난번 교감 때 남자아이로 올 것 같다는 이야기 들었었는데 남자로 오고 싶은 이유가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출산의 계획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이번 만남의 목적은 출산의 계획, 그것보다 어, 또 다른 만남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출산의 계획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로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라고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언니는 아름이 누나보다는 아름이 언니로 계속하고 싶다 하시네. 혹시 여자아이로 와줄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선택에서 기쁨을 발견한다면 그것을 바라보세요. 나는 언니의 선택에 기뻐하며 따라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었고요. 어, 혹시 서운할까? 라고 물어봤어요. 왜냐하면 어, 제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물어본 거거든요. 혹시 서운할까? 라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어떤 것을 선택했기에 선택했다고 해서 나빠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나쁜 선택이란 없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일단은 그것을 어, 지금 견주님께서 새로운 여자아이로 오기를 바란다는 마음을 그것을 계속 바라보시면 네, 그거, 그 선택에 대해서 기쁨을 계속해서 바라본다면 그 안내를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서운함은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나쁜 선택이란 없다라고 하니까요. 음, 어, 그래서 어, 안내를 따라갈 수는 있겠다라고는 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 어쩔지는 몰라요. 근데 기-, 목연을 기다려서 아이를 낳았는데 여자아이가 없어요. 그러면 아름이가 안 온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음, 안내를 해줄 수는 있지만 이것을 무조건 따라오고 무조건 한다라는 개념을 가지시면 안 돼요. 저 또한 왜 그런지도 모르고 또 남자로 오는 수도 있고 그건 교감을 해서 물어보고 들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내가 안내했다고 해서 네, 그대로 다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을 선택하고 바라본다면 기뻐하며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그 부분에 힘을 얻어서 한번 계속 어, 그것을 여자로 와기, 와주기를 기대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목연인 연두에게로 한치의 헤매임도 없이 잘 찾아와 주길 기도할게 라고 네, 전했습니다. 기도를 해야 할 만큼 나쁜 상황이 아니에요 라면서 웃고 있었어요. 언니는 택배를 시키면 기도하나요? 우주는 택배회사보다 매우 똑똑해요. 네, 기도를 해야 할 만큼 나쁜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네, 당연하게 생각하면 이루어진다라는 말을 제가 어디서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괌에서 들은 건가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원래 음, 그런 기억이 나네요. 당연하게 생각하면 이루어진다라고요.
네, 기도를 해야 할 만큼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안심하세요. 네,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아름이 너무너무 사랑하고 다시 만나는 날까지 계속해서 소식 전할 거라 하셔. 아름이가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매우 행복한 미소를 지어 보내주고 있었어요. 정말로 이 미소가 견주님에게 잘 진실로 잘 전달되었기를 음, 꼭 바라겠습니다. 아이의 미소가 너무나 행복해 보였거든요. 네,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